포미엘에는 피부 리셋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피부 리셋 프로그램은 말 그대로 피부를 되돌려 놓기 위한 치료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평소 피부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잘 못하셨거나 오히려 이전에 피부과 시술을 너무 과도하게 받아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 많으시죠. 그리고 난 관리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타고난 피부가 정말 예민하신 분들이 있습니다. 또한 잘못된 세안, 화장으로 피부 트러블이 많은 분들 정말 많습니다. 그런데 정말 문제는 그러한 피부를 가리기 위해 오히려 더 시술을 받고 화장을 과도하게 하여 피부를 망치는 경우들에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포미엘에서는 피부 리셋 프로그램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. 즉, 피부에 민감한 원인을 정확하게 찾고 시술보다는 피부 장벽을 먼저 보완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. 피부 장벽이 다시 재생되는 시간이 나이에 따라 조금은 다를 수 있지만 보통 사 주입니다. 사 주 동안 진행되는 피부 리셋 프로그램을 통해 건강한 피부를 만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돕도록 하겠습니다.